야, 전일에 다날 추천 아주 기똥찼습니다. 여러분들 아, 수익 축하드립니다. 아, 멋집니다. 잘 가고 있어요. 어, 다날이 가는 길에 어, 다날은 이제 아이알 뭐 개최한다 해서 그러고 다날이 이제 일 등으로 부상이 됐죠. 다시. 에, 그러면서 이제 쫙 치고 올라가니까 다날이 가는 길에 어, 제가 이제 스테이블 코인 하면은 항상 두 개를 계속 얘기하지 않습니까? 미투온. 아, 미투온은 이제 지금 다시 후발이 됐습니다만은 아, 다날은 이제 그, 어, 최근에 이제 호재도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거고, 어, 미투온도 따라가는 그런 형태가 나오, 나올 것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투온도 매수에 들어가야 되겠죠. 한 템포 이제, 에, 어제가 이제 정확하게 이제, 에, 어제는 이제 얘는 매수 자리가 아니죠. 다날이 매수 자리였고 오늘 이제 매수 자리인데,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 미투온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아, 이게 이제 스테이블 코인에서, 어, 스테이블 코인 기반의 소셜 카지노 게임 에이스 카지노를 어, 라고 해서 이 바로 스테이블 코인 기반으로 이 소셜 카지노를 현장에 실제로 만든, 어, 그런 데가 지금 미투온이라 이 말이죠. 그래서 어, 요거에다가 이제 캐주얼 게임 매치 딜리버리 신작 출시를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요 모멘텀이 있지 않습니까? 어, 그래 이제 이 에이스 카지노가 제가 스테이블 코인과 연동해 가지고 어, 게임 내 결제를 지원하는 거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만 아니라 해구, 해외 이용자들한테도 어, 이 같이 이용이 될 수 있게끔 요렇게 이제 진행이 됐기 때문에 쉽게 얘기해서 전국구를 뛰어넘는 어, 해외파까지 이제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 미투온이 이제 강세를 보신 거예요. 상반기에는 사실 그, 어, 매출액은 이제 그래도 한 매출액이 좀 나는 회사입니다. 아, 그래도 한 사백오십억 이렇게 나는데 이게 실적은 좀 감소를 했어요. 영업이익은 조금, 어, 뭐 전년 대비 매출액도 좀 줄고. 그래 이제 이게 업황 자체가, 왜냐면 이제 소셜 카지노 기반 미투 그, 어, 출시했다고 하지만은 그게 지금 현재 막 그 매출이 이제, 어, 본격적으로 반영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그런 겁니다. 아, 그래도 이제 에, 미투온이 게임 부문에서 게임 부문이 차지하는 매출이 전체적인 한 팔십 퍼센트 돼요. 팔십 퍼센트 되기 때문에 에, 사실 이제 거기에서 제일 이제, 어, 어, 매출 비중이 이제 그쪽에 있는데, 사실 이제 소셜 카지노하고 어, 캐주얼 게임 매출이 한 삼백육십억 정도, 어, 매출이 이제, 에, 났던 거니까요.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 그래 이제 신, 이 새로운 뭔가, 아, 이제 콘텐츠, 콘텐츠 이런 것도 합니다. 어, 그래서 뭐 새로운 이제 성장 동력을 찾아야 되는데 그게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이 아예 이제 법제화가 돼버려야 돼. 그래야지 이제 이게 본격적으로 이게 가동이 될 거 아닙니까? 아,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여하튼 뭐 구구절절 얘기합니다만은 제가 볼 때, 어, 이 거래량이 지금 아홉 시, 아홉 시 십오 분밖에 안 되는데 거래량이 이제 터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간다는 거거든. 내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여기서 가게 되면은 요 팔천 원 내외까지 이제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라니까. 그리고 요거 뚫으면 이제 만 원 간다. 이렇게 여기가 이제 매물이 엄청나게 맞췄습니까? 장대음봉이. 그래서 여러분들 뭐 구구절절 얘기할 필요도 없고 여러분들, 어, 매수에 들어가시란 말이에요. 자, 천재투자티비에서 나온, 아, 오르고 채팅앱, 바로 이것을 이용한 투자들이 이런, 에, 종목들, 최고의 종목들 매수 매도 타이밍 다 잡아주면 전문가들이 이십사 명이나 되는 전문가들이 백 퍼센트 무료로, 어, 변곡점 다 자, 때려잡아주니까 수익이 엄청 잘 나보는 것이 오르고 채팅앱 아닙니까? 플레이스토어에서 한글 오르고라고 검색을 해서 앱을 설치를 하시고 간단하게 무료형 가입 후에 로그인해서 요 공개 채팅 탭을 눌러보면 이십사 명 무료방이 다 있단 말이에요. 여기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제한 없이 다 입장이 돼요. 지금 코인도 이제 뜨기 시작, 코인 전문가도 두 명이나 있어요. 코인도 뜨기 시작했잖아요. 코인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바-, 입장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주식, 어, 이게 최고 전문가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한 없이 다 입장이 돼요. 전문가 사진 눌러보면 투자 성향까지 나와 있으니까 얼마나 친절합니까, 여러분들. 어, 수익, 어, 몽땅 챙겨가시고 천재투자TV, 예, 구독자 늘리려고 이거 만든 거니까 구독, 좋아요도 꼭 해. 천재투자TV 구독해야지 여러분들 이런 시장판을 딱 얘기해. 아, 주가 더 올라가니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빨리 입장하시고 오르고 다운로드 받아서, 어, 돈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